안녕하세요. 세종홈즈TV 정윤호입니다. 오늘은 천안에 있는 단독주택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집인데요. 일단 가격이 9천만 원 초반대로 좀 떨어진 물건이고요. 보시다시피 이쪽에 마당들도 좀 앞뒤로 좀 있는 그런 뭐 가성비 괜찮은 집 같아서 소개를 드리고요. 무엇보다 옆으로 보시면은 초등학교가 이렇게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IC도 접근성이 좋아서 한번 저렴하게 우리 주택 하나 찾으시는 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네, 천안 직산에 있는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9월 28일입니다. 체크를 해보시고 토지 면적은 70평, 건물 면적은 22평 정도 되고요. 1억 3,600에서 유찰되고 9,500, 1억 미만의 금액으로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본 주택의 모습이고요. 펜스로 이렇게 경계를 잘 해놓은 모습이고요. 앞에 도로가 바로 연결되어 있는 반대쪽에서 본 모습 참고하시고요. 보면 이쪽이 현관입니다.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 보시면 현관 뒤쪽으로 이렇게 마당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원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어떤 물품 보관 같은 거 공간이 좀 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공간인데 꽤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을 그래도 잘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이게 건물이고요. 이 옆에 이렇게 토지, 이렇게가 한 필지, 그리고 두 필지가 경매 물건인데요. 여기도 같이 나왔습니다. 지목은 도로인데 큰 의미는 없죠. 그래서 이 두 필지와 건물 이렇게 경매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평면도 한번 보시면은 아까 이쪽으로 현관 들어갔었죠. 그러면 창고가 바로 있고요. 창고 이쪽으로도 문을 하나 내놓네요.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주방, 북쪽이었죠. 작은 방, 그다음에 큰 방, 거실 연결되어 있고요. 욕실과 보일러실. 크진 않지만 기본적인 구색은 갖추어진 걸로 보여지고요. 거실 쪽 이쪽으로는 남향 위주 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건물 현황 보시면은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용도 지역은 건폐율 20%죠. 건물의 사용 승인 2009년이죠. 11년 정도 경과된 건물인데 그렇게 노후되거나 그런 걸로는 보이지 않고요. 사용할 만하겠다라는 외관입니다. 안쪽에 수목 조경수가 좀 있는데요. 이것도 다 매각에 포함된다. 그래서 총 감정가는 1억 3,600인 거고요. 임차인 현황입니다. 지금 전입, 확정 배당 다 한 상태고요. 17년 전입을 한 지금 임차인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보증금 5천만 원에 있고요. 양력은 없습니다. 1순위 근저당권자가 2009년에 근저당 설정했고요. 전입이 2017년에 됐기 때문에 양력이 없는 인도명령 대상자가 되겠고요.
그런데 보시면은 근저당의 채권금액 5,100이고요. 청구금액은 5,300이죠. 그러면 지금 9천만 원대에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낙찰이 된다라고 하면 은행 이렇게 가져가고요. 그 뒤에 바로 요거죠. 요거 확정일자부 임차인이 배당을 받아갈 것인데요. 지금 9천만 원 정도로 진행이 되면은 이 5천만 원 보증금 다 회수는 어렵겠죠. 그래도 배당을 받아가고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낙찰자의 명도 확인서가 들어가야 되고요. 명도의 문제는 전혀 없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압류, 서대문 세무서 당해세라고 하면 이게 먼저 배당이 되겠죠. 그러면 조금 더 줄어들 수는 있겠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기부 근저당권자 이미 경매 신청하고 다른 인수될 권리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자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직산읍 군둥리고요. 옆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직산 초등학교가 바로 있고요. 후보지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학교 바로 옆이죠. 장점인 것 같고요. 군둥리 직산 쪽에 주거시설이 그래도 밀집되어 있는 그런 마을 속에 들어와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일부 편의시설들은 있겠다. 직산 같은 경우는 공장, 공단 그런 것들이 많죠. 줄여서 조금 확인을 해보시면요. 물건은 여기가 되죠. 장점은 뭐가 있나요? 초등학교, 그리고 북천안 IC가 여기 보이죠? 북천안 IC 직선거리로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가서 들어간다고 치면 1km대에 북천안 IC를 이용할 수 있겠다. 상당히 장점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이 34번 국도, 국도와의 접근성도 아주 괜찮다. 그러면 교통적인 측면에서 조금 외곽의 마을이긴 하지만 자리가 괜찮다, 이 동네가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 인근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장과 공단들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후보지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그대로 들어오시면 되죠. 서북구청 있고요. 이렇게 해서 내려오시면 천안 시내로 들어가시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지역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이번 물건이고요. 단독주택이죠. 바로 밑에 보면 이렇게 2020년 최근에 두 개 단독주택이 거래가 됐는데요. 내역을 한번 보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70년도 준공이죠. 건물이 70년도 건물이면은 건물 잔존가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대지 107평, 거의 대지 가격으로 평당 93만원, 자연 녹지의 대지죠. 지목과 용도지역은 동일합니다. 93만원 보이고요. 요 밑에 147만원짜리는 여기도 75년 준공, 건물 잔존가 없다 보고요. 대지 가격 31평에 평당 147만원.
보입니다. 평당 93만원, 147만원 대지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와 보시면은 여기 농지 상태에 거래된 내역도 있습니다. 요거 올해 거래됐는데 평당 60만원이죠. 도로의 사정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좁은 도로 같은데 이 도로를 낀 농지 상태의 토지가 60만원 정도 거래가 됐고요. 최근에 21년 6월달 여기 같은 경우도 농지 상태인데 70만원에 거래가 됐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니까 이 작년 7월이죠. 40만원, 43만원도 있네요. 이게 도로는 붙어 있는 것 같은데요. 대지죠. 자연녹지 대지인데 여기는 또 43만원에 있죠. 이런 식으로 땅 같은 경우는 조금 사연도 많고요. 위치에 따라서 가격이 예외적인 거래 사례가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현장에서 이제 이런 것들은 잘 보셔야 되는 거죠. 현장에서 실제로 이게 별도의 특별한 거래 사례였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나 기본적인 느낌은 이쪽 주택 거래된 내역들 몇 가지를 많은 사례를 가지고 봤을 때는 농지가 뭐 60만원 전후의 느낌이고요. 대지로 됐을 때는 100만원 전후, 그리고 뭐 7, 80만원 좀 싸더라도 요 정도 느낌으로 보이는 지역이다 라고 정리를 하시고요. 이 물건을 봐야 되겠죠. 지금 이번 물건 같은 경우는 1억 3,600에 시작을 했지만 1회 유찰됐죠. 30%씩 떨어졌기 때문에 토지 같은 경우는 74만원 정도로 유찰돼서 가격이 내려왔고요. 건물은 197만원 정도 1회 유찰된 가격입니다. 그러면 이 토지와 건물의 각각의 평수를 곱해보면은 현재 최저가인 9,500 정도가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토지 가격이 74만원 적당한가요? 이번에? 이번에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가격으로 보이긴 합니다. 그러면 건물 가격, 건물은 11년 됐는데 평당 우리가 197만 원으로 볼 수 있겠느냐 라는 거를 가지고 판단을 좀 해보시고요. 절대적인 총금액 1억 미만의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공시가도 1억 미만인지 한번 확인을 따로 해보시고요. 1억 미만이면 뭐 취득세, 증거세 같은 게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어찌됐든 조금 외곽이지만 고속도로 IC도 있고 학교도 있고, 그런데 자금 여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1억 정도로 단독주택을 그래도 하나 생각했던 분들은 보실만한 물건이고요. 이번에 또 천안이라는 지역이 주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수요가 많죠. 그래서 그런 어떤 예상되는 경쟁까지 감안하셔가지고 현장에서 물건 한번 다시 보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그리고 부동산에 가서 시세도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실제로도 맞는지 그런 분위기 같은 거 정도 파악하시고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위치에 있으면 가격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천안 직산읍에 있는 단독주택 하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